십이월 칠일 월요일 새벽 예배 본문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로 마지막 절 사십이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로 사십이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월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단락인 이십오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에서는 두 가지의 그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교회를 좀 다니셨으면 아, 뭐 한 번 이상은 들어보셨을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 아, 그리고 마르다와 마리아 이야기, 이렇게 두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근데 오늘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아, 말씀입니다. 아, 그래서 아, 특별히 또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와 마르다 마리아의 비유는 이 누가복음에만 나오고 있습니다. 예, 다른 복음서에 나와 있지 않고요. 이 누가복음에만 나와 있는 말씀인데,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을 본문 속에서 한번 저희가 찾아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오 절 말씀을 봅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자, 율법사, 율법교사, 율법사는 지금 영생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영생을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겠습니까? 질문은 하는데, 진짜 영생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고, 거기 보면 예수를 시험하기 위해서 그런 질문을 던졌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순수한 마음이 아니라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그런 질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그러니까 율법 교사였기 때문에 율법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죠. 구약의 말씀을 너무나도 잘 알고 가르치는 사람이었으니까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었으며 네가 읽, 읽은 거는, 네가 기억하는 건 무엇냐? 라고 물으고 계신 거예요. 그러자 이십칠 절에 대답하여 이르되, 율법 교사가 말하기를 어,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건 신명기 육 장 오 절, 쉐마라고도 하는 신명기 육 장 오 절의 말씀을 인용했습니다. 그러면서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말씀을 인용해서 말씀을 대답을 했습니다. 역시 율법교사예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 사랑하는 거, 십계명의 함축적인 계명이기도 합니다. 아, 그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 대답이 옳도다. 맞게 대답했다는 거죠.
그러시면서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율법교사가 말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것, 그래야 영생을 얻는다, 구원을 받는다. 음? 계명의 율법의 함축적인 두 가지의 의미죠. 함축한 그 말씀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인데 맞다고 칭찬하셨어요. 그러시면서 행하라 이거예요. 그러면 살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하는 거 쉬울 것 같지만 인간의 행위로 인간은 이 두 가지를 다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결국 율법교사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 구원은 은혜로 주어진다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걸 지금 말씀하고 있고 그거를 선포하시고 그런 복음을 전하시는데, 이 율법교사는 왜 이런 질문을 하게 됐냐면 결국은 유대인들이 그렇게 떠받드는 율법을 무시하고 예수라는 이 예수님이 율법을 무시하고 막 다른 걸 가르친다는 그런 소문이 퍼져 있었고 실제로 그것을 시험하기 위해서 질문을 던졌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율법 너 행하라. 사실 이거를 세상에 행할 사람은 아무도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으로는 구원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그 긍휼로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수 있는데 그 율법교사는, 율법사는 전혀 알고 있지를 못했단 말이에요. 응? 결국 율법을 행해야만 살 수 있으나 행하지 못한다는 걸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 거고, 구원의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은혜를 선물로 주셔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그 복음을 메시아인 나를 영접해야 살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지금 그걸 말씀하는데 이 율법사를 비롯한 종교 지도자들은 그걸 무시하고 받아들이지 않고 자신들의 아집과 고집, 행위로 구원받는다라는 거, 응? 이거를 고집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자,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시자 이십구 절 율법사가 뭐라고 말하냐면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자기가 지금까지, 이 말은 뭐냐면 나는 지금까지 그 자신의 동포들, 유대인들은 유대인들만 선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이웃을 사랑하고 그들을 그 베풀었다. 은혜를 베풀었다 하는 의도에서 자기가 그렇게 행했다는 거를 칭찬받기 위해서, 나타내기 위해서 예수께 뭐라고 묻느냐 하면, 그러면 이웃을 사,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했는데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물어요. 이 말은 나는 지금 이웃들을 그렇게 사랑했고 내 동포들, 유대인들을 그렇게 아끼고 은혜도 베풀고 했다 라는 걸 드러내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물어요. 내 이웃이 누굽니까? 물어요. 유대인이라는 걸 말하고 이제 듣고 싶었던 거죠. 왜냐하면 율법에는 다른 사람들은 아니니까. 이방인들은 뭐 지옥의 땔감으로 쓰려고 창조됐다라고 그들은 말하고 있었고 율법에 그렇게 생각하고 가르쳤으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율법사의 질문에 답은 안 하시고 비유를 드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그랬습니다. 자, 예루살렘으로 여리고까지는 약 삼십 킬로미터인데 그 가는 길이 집도 없고 좀 험해요, 길이. 그래가지고 실제로 강도들이 많이 나타나고 물건도 빼앗고 사람도 죽이고 하는 일이 빈번하게 일어났던 지역이 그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가는 그 도로상에서 있었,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는데 이제 그걸 잘 알고 있겠죠, 서로가. 그 이야기를 이제 꺼내시면서 강도를 만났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서 거의 죽은 거, 죽, 죽, 죽을 정도로 때려서 그냥 가버렸다. 버리고 갔다. 삼십일 절. 근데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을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봤는데 피하여 지나갔고, 삼십이 절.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도와주지 않고 피하여 지나갔다. 근데 삼십삼 절. 그런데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은 유대인들이 말도 안 섞고 쳐다보지도 않았던 종족, 동, 종족이에요. 사마리아 사람이 여행하는 중에 지나가다 그 사람을 보고 불쌍히 여겼다. 불쌍히 여겨 그랬어요. 여기서 불쌍히 여겨라는 그 헬라어 원어가 이 스플랑크, 스플랑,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는 단어인데, 이 몇 번 제가 말씀, σπλάγχνα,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몇 번 제가 복음서에 할 때 말씀을 드렸는데, 예수님께서 누구를 불쌍히 여겨, 민망히 여겨, 가엽게 여겨 할 때 그 쓰는 말인데, 여기서도 그 표현을 썼어요. 즉 사마리아 사람이지만 이 사람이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을 느꼈다는 거예요.
너무 마음이 아프고 너무 측은히 여겼다는 걸 뜻하고 있어요. 그 사람을 보고. 그래서 삼십사 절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주고 자기 짐승에 태워서 뭐, 뭐 노새 같은 거겠죠? 주막으로 데려가서 돌보아 주었다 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삼십오 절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어간다면 내가 다시 돌아오는 길에 들러서 갚겠다 라고 말을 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근데 데나리온은 그 당시에 화폐 단위인데 데나리온 두 개는, 아, 데나리온 하나는 당시 노동자들의 하루 품삯이에요. 그리고 그럼 두 개라면 이틀 치잖아요. 근데 당시에 숙박료가 얼마 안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십오 일이나 삼십 일 정도의 숙박비에 해당해. 아주 많은 돈을, 넉넉한 돈을 주면, 주면, 준, 준 거죠. 그러면서도 뭐라고 얘기하느냐? 더 들어간, 비용이 더 들면 내가 와서 갚겠다 라고 이야기까지 했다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삼십육 절 율법사에게 묻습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제사장과 레위인과 사마리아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라고 물으셔요. 자, 그러자 삼십칠 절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라고 하면서 사마리아의 비유의 말씀이 끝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몇 가지는 중요하게 볼 것이, 사마리아 사람은 도와주되 끝까지 도와줬어요. 그러니까 뭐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뭐 이렇게 이제 뭐 주막에 데려다 놨으면 뭐 상처 싸매주고 주막까지 숙소까지 데려갔으면 뭐 충분하다고 우리가 생각하잖아요. 근데 뭐라 그래? 돌봐주고 돌아오는 길에 도 비용이 더 들면 내가 갚겠다. 아주 도와주되 끝까지 책임을 지고 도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가져야 될, 이웃을 돕고 사랑하되 그럼 어디까지 사랑해야 되지? 어디까지 도와줘야 되지? 할 때에 오늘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좋은 기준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어렵죠. 저도 누구 도와주고 학생들 뭐 이거 도와주고 할 때 어떨 땐 짜증이 나. 솔직한 말로. 그러면 안 되는데. 너무하다 싶을 정도까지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어요, 애들이. 음. 그래서 그런가 봐요. 내가 그냥 마지막 끝까지 도와주면 되는데 뭐 여기까지 내가 태워다 줬으면 됐지 뭐. 또는 뭐 아프다니까 약 사다 줬으면 됐지 뭐. 뭐 배고프다니까 밥 먹였으면 됐지 뭐. 저는 그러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설교를 준비하면서 들었습니다. 도와주되 끝까지 도와줄 수 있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시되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사랑하신 것처럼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누구를 뜻합니까? 굳이 말하면 오늘날 제사장은 말 그대로 오늘날 목사고, 레위인은 뭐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 제사장과 레위인은 율법에 완전히 그 정통한 사람이었고 하나님에게 구별된 사람들이었잖아요. 그 오늘날 목사 또는 직분자, 넓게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칩시다. 근데 그들이 강도 만난 사람을 피해갔다. 이 말씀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특히 믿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계시성이 큽니다. 오히려 그래서 가난한 사람을 돕고 어려운 일을 당한 사람을 돕는데 당연히 크리스찬이 해야 되는데 예수 안 믿는, 말씀도 은혜도 받지 못한 넌 크리스찬들이 할 때가 많아요. 저와 여러분이 부끄러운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는 아주 큰 교훈을 주는데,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 율법 교사는 분명히 예수님에게 뭐라고 질문했냐 하면 이십구 절에 누가 내 이웃입니까? 라고 질문을 했어요. 근데 그거에 대한 답을 보면 삼십육 절 읽어보시면 예수님은 뭐라고 율법교사에게 되묻고 있냐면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자, 율법교사가 물은 건 누가 이웃입니까? 이웃의 정의를 물었어요. 근데 예수님의 질문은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라고 물으세요. 자, 예수님께서는 결국 율법교사의 제한적인 그 이웃 개념, 자신의 유대인들만 이웃이다 라는 걸 이미 알고 계셨죠. 그래서 그거를 타파시키고 그거를 깨고 누가 나의 이웃인가, 누가 내 이웃인가라는 개념에서 그러한 관심으로부터 나는 누구의 이웃이 되어야 하는가라는 데 초점을 맞춰서 율법교사에게 되묻고 있다는 거예요. 음. 다시 말씀드려요. 율법교사는 누가 내 이웃입니까? 라고 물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네 라고 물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웃하면 여러분에게는 누가 이웃입니까? 뭐, 친, 누가 친구입니까?
쉽게 말하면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 응? 그런 사람 뭐 친구로 사귀라고 세상 사람들 많이 그러잖아요. 야, 너한테 뭐 득도 안 되고 너한테 맨날 뭐 손에 저 끼치고 너 맨날 도움만 바라는 사람, 그런 사람 말고 <laughs> 저렇게 좀 힘 있고 권세 있고 나에게 잘해주고, 에? 그런 사람이, 그런 사람을 이웃으로 둬야 된다. 세상에서 그런단 말이에요. 응? 그러나 성경에서는 우리의 사랑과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이웃이라고 지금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 이웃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모르고 복음을 듣지 못한, 복음이 필요한, 우리에게 복음을 들어야 될 그 한 영혼 한 영혼들이 저와 여러분의 이웃인 줄 믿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르다 마리아의 비유가 삼십팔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있는데, 자, 율법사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 율법사의 대답을 통해서 맞다라고 하신 게 뭐예요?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거였잖아요. 그런데 이웃 사랑에 대한 그 본으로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드신 거고, 마르다와 마리아의 요 단락은 하나님 사랑에 대한 그 답이, 그 말씀이 그 비유로 이 이야기를 지금 하고 계시다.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이웃 사랑에 대한 거고, 마르다 마리아 이야기는 하나님 사랑에 대한 거다 라는 거예요. 그 생각을 가지시고 다시 본문으로 보겠습니다. 자, 삼십팔 절 봅니다. 그들이 길 갈 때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고 하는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했다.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아, 길 가다가 마르다라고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예수님을 영접했는데, 요한복음 십일 장 오 절에 보면 어떻게 이 마르다와 예수님과의 관계를 좀 표현하는 그 힌트가 나오는데, 요한복음 십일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동생과, 즉 마리아와 나사로를 사랑하셨더라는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미 그런 관계에 있었어요. 음? 그래서 마르다가 예수님을 이제 초청해서 집으로 이제 영접했어요. 자, 그러자 삼십구 절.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동생이 있었어요. 근데 그 동생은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그랬어요. 결국은 이건 무슨 말이냐? 예수님께서 길 가시다가 마리아, 마르다의 초청을 받았는데, 그러면 이제 피곤도 하시고 쉬시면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나라의 일을, 복음을 계속 가르쳐 주셨던 거죠.
선포하셨던 거죠. 왜냐하면 그게 가장 일 순위니까, 우선순위니까, 그게 가장 급하니까 하나님 나라를 알려주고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이. 그러자 이 마리아라는 동생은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들었다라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그냥 간과하지 말아야, 지나칠 수 있지만 지나쳐서는 안 되는 게 뭐냐면, 주의 발 앞에 앉았다라는 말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던 행위예요. 그리고 이 발치에 앉아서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그 스승의 제자가 된다는 걸 의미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당시에는 여자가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공부하거나 배우거나 듣거나 할 수가 없는 시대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 의미, 마리아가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 들었다 이 말은 주님의 제자가 된다라는 의미가 있고, 여자인데 예수님께서 그거를 상관하지 않으시고 가르치셨다는 거예요. 파격적인 거예요. 그 당시로는. 종교 지도자들 당시에 뭐 바리새인과 율법사들과 서기관과 뭐 제사장들은 꿈도 못 꾸, 못 꾸는 지금 일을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거란 말이에요. 복음은 모든 자에게 열려 있다라는 그런 계시성이 또 이 말씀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자, 아무튼 마르다의 동생 마리아는 예수님의 전하시는 복음을, 말씀을, 강론을 계속 듣고 있었어요. 아주 관심 있게 발치 앉아서. 그래서 사십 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이 의미는 자기 동생에 대한 원망, 너 왜 나 안 도와줘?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의 말씀만 듣고 있는 어, 마리아, 그런데도 자기를 도와주라고 하지 않는 예수님에 대한 원망도 포함되어 있고, 음? 그리고 또 하나는 나는 지금 내가 예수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열심히 왔다 갔다 한다는 어떤 자기 의가 좀 드러난 그런 말씀이 바로 사십 절의 말씀인데, 그러니까 예수님으로부터 자기를 좀 인정받고 동생을 에게 말해서 나를 도와주라고 하는 얘기를 듣고 싶었는데 사십일 절 예수님께서 다른 말씀을 하셔요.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근데 여기서 두 번을 부르셔요. 근데 예수님께서 항상 누구를 부를 때 두 번을 부르신다는 거는 안타까움과 사랑, 이렇게 간절함, 사랑하는 마음이 담겨 있을 때 두 번 부르셔요. 사울아 사울아 이렇게 부르실 때처럼.
안타까우신 거야, 예수님께서. 그래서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이렇게 표현했어요. 여러 가지를 준비하는 일, 음식도 준비해야 되고 말씀도 들어야 되는데 아, 쟤는 왜 날 안 도와주지? 뭐 이런 생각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열이 됐어. 마음 상태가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십이 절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라고 말씀하죠. 이 사십이 절 말씀은 그 여러 가지 그 난해 구절이긴 한데 쉽게 말하면 한 가지만 하더라도 족하다. 어? 근데 이게 뭐냐? 말씀을 듣는 것이 더 우선순위고 더 중요하다는 의미를 지금 마르다에게 말하고 계신 거예요. 뭐 음식하는 것도 중요하고 뭐 준비하는 것도 테이블 차리는 것도 중요하고 뭐 자리를 세팅하는 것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그러나 그것보다 이 한 가지, 그게 뭐예요? 영적인 일, 그게 뭐예요? 영원히 구원받는 일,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일, 이것이 더 우선순위고 중요하다라는 말씀으로 지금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시면서 뭐라고 하느냐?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했다. 그래서 빼앗기지 않을 거다. 이게 무슨 말이냐? 말씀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를 사모하고 듣는 간절한 그 마음은 다른 것들에게서 우선되고, 그리고 그가 그렇게 하는 것을 다른 사람이 하지 못하게 하는 일이 없을 거다. 그 마리아의 그 지금 그러한 마음을 빼앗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자, 어찌 보면 마르다가 서운할 수도 있는 건데 지금 이거는 마르다가 잘못했다는 게 아닙니다. 당연히 귀한 손님이 오시면 음식을 대접하고 준비해야죠. 그러나 여기서 주시는 교훈은 우선순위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말씀만 들으면 돼요. 그러니까 아, 이거 우선순위니까 예수님 집에 오셔서 아, 또는 목사님이 집에 오셔서 말씀 전하시고 잘 듣고 그럼 그냥 가게 하시면 돼요? 여러분 그런, 그런 의미가 아니고 음식도 대접해야죠. 잘. 음? 그런데 우선순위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고 말씀을 듣는 것이 먼저다라는 거예요. 음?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먼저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영적인 것이 더 먼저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육적인 일이 아니라 영적인 일이 먼저가 돼야 된다.
그런 의미로 하나님 사랑에 대한 교훈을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 이야기를 통해서 교훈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웃 사랑에 대한 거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이유를, 그 비유를 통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율법사가, 율법교사가 물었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거, 그래야 영생을. 근데 이걸 행하야 살리라 그러셨잖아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걸 완전히 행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메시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로, 우리의 의로 율법을 지킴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메시아를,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게 하셨고 부활시키셨고, 그래서 그것을 너희가 믿으면 그러면 구원을 허락하시겠다. 구원시키겠다. 이게 복음이거든요. 네. 그런데 이 율법사, 율법교사, 그리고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그걸 거부했고, 그 예수님을 거부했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영접하지 않았고, 말씀조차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우리의 이웃입니까? 이거 생각하지 마시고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즉 우리의 사랑이 필요하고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누군가를 먼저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상적인 일보다는 다른 그 어떤 것보다 우선해야 될 거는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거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 거고, 이것이 가장 최우선돼야 하는 것임을 오늘 주신 말씀 속에서 깨닫고, 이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십계명에 함축되어 있는 그 의미, 이것을 잘 행하고 지키려고 힘쓰고, 우리의 사랑과 우리의 은혜가, 우리의 복음 전파가 필요한 그 이웃인 그 죽어가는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잘 전하고 잘 도와주고 잘 영적으로 깨닫게 해주고 하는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오늘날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한 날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게 하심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생명과 하나님이 주신 건강과 하나님이 주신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 우선주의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최우선순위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최우선순위로 생각하고 우리의 도움이, 우리의 복음이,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필요한 사람이 누구인지, 우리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필요로 하는 이웃이 누구인지를 잘 살펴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전하는 영적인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바로 저희가, 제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